지난 한두 주간 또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어, 평안하게 지냈냐고 물어본 그런 질문이 무색할 정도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 지난 주간에 에, 광주, 전라도 광주, 또 충남 서산, 그리고 또 경기도 이쪽 그 어딥니까? 청평 쪽에, 가평 쪽에 엄청난 비가 쏟아져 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다치고 재산상의 피해를 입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망연자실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clears throat> 기후위기가 이게 만만치 않은 거로구나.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날씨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 해봅니다. 이따가도 언급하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이렇게 모든 지구의 이변 같은 것들이 알고 보면은 인간의 탐욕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조금 그런 큰 욕심들을 좀 내려놓고 함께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내야 되는 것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오늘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많은 본질적인 것이 있습니다만은 나눠야 된다는 것, 함께 해야 된다는 것, 이런 주제를 가지고 또 묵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나눔의 절대가치, 함께하는 것의 절대 의미, 이걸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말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것은 신앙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그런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주제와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십사 면 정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여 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을에게 이르되 영혼아 음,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나눈다는 거, 함께 한다는 거, 예, 말로는 쉽지만 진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긴다는 것은 여간 쉽지 않은 그런 일입니다. 제일 먼저는 우리가 탐욕을 내려놔야 됩니다. 아, 뭔가 채우려고 하고 육체적 소욕으로 가득 채워지, 어, 가득 채우려고 하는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돼야 되고 또 그런 욕심들을 내려놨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함께 나눌 수가 있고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러한 모본의 일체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 적이 있죠. 어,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과 또 재물 같은 것들 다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면서 오히려 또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렇게 도우려고 힘을 썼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전무후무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런 일이 두 번 있을까? 아, 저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시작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천국이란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잠시 미리 맛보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사건들을 일으킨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느 신학자의 말이 생각이 나는데 그런 사건은 두 번 일어나기 힘들 것이다. 어, 그 말 공감이 가는 그런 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것은 여러분과 제가 나누고 함께하는 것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칸트의 말과 같이 정언 명령이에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뭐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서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우리 인류에게 나누고 함께 한다는 것은 보편적인 지혜입니다. 나만 배부르고 나만 잘 살고, 잘 살고 나만 보장받고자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산다는 것은 모두를 다 망가뜨리고 모두를 다 멸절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어, 전 세계 인구가 팔십억을 넘어섰습니다. 야, 이 팔십억이 넘는 인구를, 그 많은 사람들을 도대체 얼마만큼의 식량이 있어야지 다 먹여 살릴 수 있을까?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이 말이죠. 그런데 사실은 어느 학자가 쓴 책을 제가 읽어봤습니다마는 그 책 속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지금 팔십억이 넘는 인구가 어렵게 어렵게 또 이렇게 식량을 먹고 생존을 부지하고 있습니다마는 어, 지금 현재에 생산되는 그러한 식량으로 보면은 이백억이 넘는 인구라도 다 먹고 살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거를 제가 읽어봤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게 충분히 지금 생산되는 그런 식량을 통해서도 모두가 다 함께 먹을 수가 있고 굶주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십일 세기를 사는 이 땅에, 이 세상에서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굶어 죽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누기 싫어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분배하면 좋을 텐데 돈이 많은 사람은 많이 소유하고 식량을 무기 삼아서 그것 가지고 장난을 치니까. 그래서 어, 부익부 빈익빈을 아주 보편화시키고 이렇게 해서 세상을 아주 힘들게 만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특별히 그 다국적 기업을 통해서 그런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백억이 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능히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의 식량들을 지금 다 생산하고 있는데, 몇몇 사람들의 농간에 의해서 혹은 인간의 탐욕에 의해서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이런 생각에 의해서 이것이 제대로 분배가 되지 않고 나눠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아프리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나누지 못하기 때문에 굶주려서 길바닥에 죽어버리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어, 얼마든지 우리가 목도할 수가 있는 건데, 이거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누지 못하는 것들, 그 근본적인 원인에는 탐욕이 있습니다. 나누지 못하기 때문에, 탐욕 때문에 나누지 못하는 것, 이거 참 심각한 문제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인류는 오래 갈 수가 없지 않겠느냐 이 말이죠.
제가 회사에서 요즘에 독서 훈련을 하면서 그 많은 은하계 또 우주에 많은 그런 행성들이 있고 그런 참 불가해한 그런 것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지구에 이렇게 살아 움직이고 생각하고 말하고 모든 그런 과학이라든가 기술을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존재인 인간들이 여기 존재한다는 자체가 이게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clears throat> 그런 놀라운 기적들을 잘 깨닫지를 못하고 그저 내 눈앞에 보이는 이익만을 위해서 그것을, 그것을 참지 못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눌러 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면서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고 보장받고 누리면서 살면 된다. 이런 생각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부자가 나와요. 이 사람이 농사를 지었는데 너무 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에 있는 이 시설 가지고서는 안 돼. 더 증축해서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이 저장해가지고 자기 혼자 보장받고 자기 혼자 누리고 자기 혼자 떵떵거리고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들고 있습니다. 더 한술 더 떠서 그렇게 많이 쟁여놓고 한다는 소리가 걱정 없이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며 즐기자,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아, 오늘 밤 내가 내 영혼을 부르는데 그때 가서 네가 쌓아놓은 그런 모든 재물들, 식량들, 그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곡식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곡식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우리가 먹고 살고 누리며 살고 그것이 작든 크든 그렇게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정말 기적적인 일인데, 이러한 일에 대해서 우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탐욕을 내려놓고 나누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내야 된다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자의 이런 모습을 보면은 자기만을 챙기고 보장받고 누리면서 어? 이렇게 지내고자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이것은 제대로 된 인간의 모습이 아닙니다. 탐욕에 찌들어서 자기만 배가 불러 터지게 먹고 그리고 모든 것을 누리고 모든 것을 보장받고 싶어하는, 이거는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뭡니까? 짐승의 모습이다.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의 그런 존재다 이 말이죠. 그 얼마나 한심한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 혼자 누리기 때문에, 나 혼자 다 가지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을 것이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천륜, 하나님의 인륜을 그는 배신하고 있는 것이요. 발로 차버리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는 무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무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자에 우리나라의 전 대통령이 권력을 영원히 잡고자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여러분, 그 얼마나 욕심이 지나칩니까? 너무너무 잘못된 것이고, 근데 아직까지도 그런 일들에 동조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고, 그 안에 기독교 안에서도 편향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한심스럽고 안타까운 모습을 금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가 장만한 것이 그게 이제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기만을 위해서 쌓아두고 보장받고 누리려고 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양식, 그거 참 어떻게 보면 귀한 건데 그건 오로지 내 것이 아니에요. 오로지 내 것이 아닙니다. 그 양식이 어떻게 준비되었는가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햇빛과 비와 또 알맞은 바람과 공기를 주시고, 또 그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곡식을 단을 거두기 위해서 봄부터 가을까지, 늦가을까지 얼마나 수고를 했습니까? 이게 혼자 살 수, 혼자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도 주셨고 인간도 여러 사람이 함께 어우러서 노력했기 때문에 그 의미가 무엇인지, 식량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것은 혼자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누며 살라라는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이고 절대적인 의미가 이 식량 가운데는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 그런데 혼자 차지하고 혼자 다 누리고 혼자만 먹겠다? 자멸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혼자 누리고 혼자 보장받고 혼자 다 가지겠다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인생한 사람이다. 무서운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 만큼 다 베풀어 주셨어요.
태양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알맞은 기온을 주시고 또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 해줬잖아요. 그래서 함께 협력해서 농사꾼들이 또 거기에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노력해서 정당한 값을 붙여서 파는 거니까. 정당한 값에 팔고 이렇게 해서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모두가 다 제대로 살 수가 있고 온전하게 살아낼 수가 있는데 그것을 그렇게 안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같은 하나님의 본래적인 섭리, 하나님의 본래적인 의도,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을 이거 바로 차버린 것이죠. 너무나 잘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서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받았고 서로 도우며 협력해서 이와 같이 곡식을 만들어냈는데 지 혼자 먹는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것이죠. 이런 식량을 함께 일하면서 나누라 주신 건데 자기만 먹고 쌓아두려고 했다 이 말이죠. 당연히 인색한 것이고 어리석은 자라라고 자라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양식이란 혼자 배불리 먹고 배 터지게 먹고 자기만 그냥 호의 호가 호의 호가 어? 호가 호식하면서 지내라는 그런 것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함께 나누면서 그 식량 때문에 서로의 생명을 보존해 주면서 이 땅에 존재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얼마나 나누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날 안타깝게도 잘 먹고 잘, 잘 사는 사람들보다는 정말 한 끼 한 끼 힘들게 어렵게 내일 또 끼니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보셨잖아요. 그 혼자 사는 분들이 한 끼 해결하려고 이 땡볕에 수십 메타 줄을 서가지고 수백 메타 줄을 서가지고 끼니 한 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노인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거 생각하면은 우리는 그냥 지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이 한 끼 식사를 해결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음으로 양으로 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또 이렇게 수재를 당하고 있는 이 마당인데 볼 때마다 그냥 논이고 밭이고 강이고 막 다 쓸어가 버리고 그거 어떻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그렇게 당한, 그런 일을 당하지 않은 우리라도 우리가 돈이 있으면 돈이 있는 대로 또 몸이 건강한 몸이 건강한 자원봉사를 통해서 그들을 돕고 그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것이 나누는 것이고 이것이 함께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이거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하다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냥 그 사람들은 그렇게, 예? 버려져서 끼니도 못 해결하고 죽어야 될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서 우리에게 보내준 이웃들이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 바로 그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잘못한 것은, 그래서 주님은 말합니다. 나에게 잘못한 것이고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자기의 안위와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모른 척하겠다고요? 이 성도로서도 그렇고 이웃으로도 그렇고 인간적으로 봤을 때도 인간의 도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 여기 보면은 또 하나의 그 비유가 있는데 거지 나사로에 대한 비유입니다. 거지 나사로는 몸이 너무 아팠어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자 집안에서 나오는 그런, 어? 음식 찌끄러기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 판인데 몸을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 음식이 나오는 족족 개가 다 핥아, 개가 다 먹어버렸어요. 그 집에 강아지가 다 먹어버렸다 이 말이죠. 결국에는 제대로 먹지 못하니까 건강이 나빠지고 그렇게 해서 고통 속에서 그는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죽음 후에 그는 천국에 갔고 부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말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은 힘들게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보면은 돈만 없어서 먹고 살기 힘든 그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희한하게 그런 사람들한테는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들이 중첩돼서 그들을 옥죄오고 힘들게 하는 것을 우리가 현실 속에서 얼마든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뿐만 아니고 절대적이에요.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런 자들에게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그들에 대한 돌봄, 그들에 대한 관심, 그들과 함께하는 것들 우리 주님께서는 매번마다 강조하신다는 것입니다. 비단 양식뿐이겠습니까? 마음도 나누고 삶도 나누고, 예? 다른 모든 조건들도 내가 나눌 수만 있으면 함께 나누는 것이, 그것이 인간의 도리다. 그래야지 인간처럼 사는 겁니다. 그래야지 인간답게 살고, 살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 한 주간 충남지방, 경상도지방, 경기도 가평, 포천 이런데 여러분 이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폭우가 내렸다는 거 아니에요. 하루에 백십사 밀리미터가 왔다는 거 아니에요. 다 재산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기후이변이 왜 일어날까? 인간들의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절하게 먹고 적당하게 즐기고 창조의 질서 안에서 누려야 되는데 그냥 자기 혼자만 배가 터지게 소유하고 싶어하고 누리고 싶어하고 보장받고 싶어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기후이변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쏟아붓는 것입니다. 그냥 그 책임이 무슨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새삼 다시 한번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런 상황을 보면서 나눔이라는 게, 함께 한다는 게 이게 선택이 아니다. 이게 필수적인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다 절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기후 때문에 이렇게 힘들게 된 것들이 인간의 탐욕이라는 것을 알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우선 당장 힘들어하는 이웃들과 그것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삶이 어떤지 말이죠. 나 혼자만 차지하고 누리고 보장받고 쌓아두려고 하, 그렇게 이 부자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그렇게 살지 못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대가를 치르도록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눠야 됩니다. 함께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의 최대 관심사고 우리 기독교의 메시지 핵심이에요. 사랑이잖아요. 사랑이다 이 말이죠. 나누는 것이 바로 함께하는 것이 천국의 삶이다 이 말이죠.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도 중요하지만 이 땅에서 누려야 되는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여기서 세워가야 됩니다, 여러분. 세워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완벽하진 않아요. 완벽하진 않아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해야 돼요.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천국은 저 하늘나라에 가서도 절대 누릴 수 없어요. 그에게 남아있는 것은 지옥의 삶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먼저 내가 나누고 함께하면서 더불어 살면서 나갈 때 우리가 천국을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만이 미래에 우리에게 죽음 이후에 다가오는 그 천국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천국을 맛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또 한 주간 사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요한 문제입니다. 머뭇거릴 시간도 없고 주저할 시간도 없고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그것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누고 함께하고 같이 하면서 우리가 삶을 이어나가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삶의 모본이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의 삶에 기쁨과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을 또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제 수해가 복구가 되면서 나가게 되는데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라도 그들을 도우면서 함께 살아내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